For every morning that I rise and I am showered by your smiles, oh yeah.
딸기 뷔페에 왔습니다.
For every night I got to kneel, tears dry out, clouds disappear, oh yeah. For every hour that we share to explorers of nowhere, oh no. The secret codes in your eyes, the crazy laughter and the cries, oh yeah. And I thank you for the little things, the kisses and the smiles. And I thank you for.
요 노랑 토마토 소스 파스타랑 송로버섯 트러플 파스타 꼭꼭꼭 드세요.
And every time that things go wrong, you pull me up, I come back strong, oh yeah. 'Cause popes,
그래도 맛있는 딸기들이 이렇게 가득가득 있습니다.
you heal my mind and blessed my soul, touched my heart and made it whoa, yeah. So I thank you for the little things, the kisses and the smiles.
맛있는 게 맞네. 딸기는 이렇게 한가득 가져왔어요. 짠! <laughs> 정말 간만에 딸기 뷔페 왔어요. 작년 저 미국 갔다 오면서 콘래드 딸기뷔페 오고 딱 1년 만에 재오픈 후에 왔거든요. 짜라란! 딸기는 이렇게 퍼와야죠. <laughs> 딸기 완전 한가득. 맛있겠다. 딸기부터 하나 먹어봅시다. 맛있어? 엄청 달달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
봐줄만해?
응. 근데 막 엄청 달다 이건 아니야. <laughs> 크림.
뻥. 장난 아니야?
크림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생크림에 딸기에 샴페인은 진리야. 음,
바질이랑 딸기랑 섞어가지고 가스파초 같이 만든 건데,
오일.
딸기 가스파초는 처음 먹어봐. 오이랑 되게 잘 어울려. 맛있다. 짠! 맛있다.
응, 응. 나 그거는 맛없게 생겨서 하나만 갖고
얘는 크림치즈인가? 빵이 너무,
빡빡해?
아니 나는 이런 프로슈토랑 이런 게 맛있을 것 같아.
응. 루꼴라에?
딸기.
나 리조또 먹을래.
맛있다. 이렇게 조금 커버처를 해놨어요, 딸기는.
방해해서 미안해. 커피가 바꿔야 됐어.
시원한 게 좋지? 여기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리조또인데 비주얼이 엄청 맛있대요. 식었는데
안 떨어져.
진짜 맛있다.
버터에다 엄청 막 한 것 같은데 약간 샤프란을 썼나 싶어.
진짜.
샤프란을 조금 한 것 같아.
여기가 이탈리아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데라서 그런지 이런 리조또라던가 잘하는 것 같아요. 아틀리오가
맛있네.
여기 파스타 종류가 맛있어갖고 언니가 가져왔는데 역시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지?
트러플 짱이다.
지금 내가 딸기 못 먹을까봐 절제하는 거야.
트러플 진짜 맛있네. 얘는?
걔는 독특해. 먹어봐. 노랑 파스타라고 써있는데 꽁길리네.
이게 무슨 면이라 그러지? 똥 뭐라고?
꽁길리에 뭐 꽁길리네 뭐 이렇게 꽁길리.
꽁길리? 꽁길리네. 사실 이걸로는 집에서는 잘 안 만들어 먹어가지고.
응. 그것도 사이즈별로 뭐 꽁길리 리가떼 뭐 무슨 때 막 이렇게 하죠.
되게 상큼하다.
맛있지?
상큼한데 약간 크리미하고, 언니 얘기로는 이게 노랑 토마토래요.
응.
근데 저 이런 약간 이런 좀 독특한 맛 처음 먹어봐요. 약간 새콤하면서 크리미하면서
달콤한 맛도 있고. 리틀 토마토 있어.
점심도 같이 해결하니까 좋네, 여기. 파스타 자체가 워낙 맛있으니까 진짜 맛있다. 요 안에 딸기가 있대요. 딸기를 하나가 통째로 들어갔었나 봐. 되게 특이한데? 이거 뜨거울 때 먹으면 맛있었겠다. 신박한 게 있어요. <laughs> 일단 이게 딸기 모양으로 만든 건데 요거는 안에 뭐가 들었을까? 크림으로 감싸가지고. 블루베리 잼이다. <laughs> 포도가 아니라. <laughs> 블루베리 잼이 안에 가득 들어있어요. <laughs> 이건 화이트 초콜릿. 딸기에 그냥 초코 커버 치는 거 있잖아요. 오늘 당 섭취는 진짜 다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약 지금 2시 반? 딱 거의 1시간 조금 넘게 딸기 막 먹고 갔고요. 제가 보니까 디저트들 이렇게 달달하긴 한데 저는 생딸기가 제일 <laughs> 맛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딸기 뷔페니까 맛있는 달콤한 딸기들 한가득 드시고 가시고, 그리고 여기 그 파스타 종류 저 식사하기 되게 괜찮거든요. 진짜 트러플 파스타 맛있으니까 그거는 꼭 함께 드시고 딸기 한가득 먹고 가세요.